여름에 들 수 있는 네트 모양으로 끈 하나, 하나로 이렇게 드는, 요즘 유행하는 하나로 들 수 있는 가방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요 핑크색 가방은 삼 밀리미터 실로 육 호 코바늘로 뜬 거고요. 조금 짱짱하거든요. 근데 이제 오늘 할 거는 우리 항상 쓰는 이 밀리미터 실에 오 호 코바늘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맨 처음에 바닥을 만드는데, 바닥은 우리 이제 많이 했으니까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만큼 코 잡으시면 되고, 일단 이거는 연습하시는 거니까 이 정도만 잡고 바닥 하는 것만 가르쳐 드릴게요. 그래서 사슬뜨기 하고 첫 코 짧은뜨기. 여기 처음에 바닥 할 때 조금 힘드니까 요거 떴고 그 다음 다음 하나씩 그래서 마지막 코까지 뜨시고 이렇게 돌려서 사슬뜨기 했을 때 짧은뜨기 한 바, 한 번 오고 그 밑에 밑에다 다시 짧은뜨기 한 단, 여기 떴던데 밑에. 모든 가방 바닥이나 뭔가 이중으로 뜰 때는 항상 이렇게 시작하시면 돼요. 끝까지 뜨시고, 짧은뜨기로 바닥 할 때는 사슬뜨기를 안 하, 기둥을 안 세울게요. 그냥 그 다음부터는 요거 V자 한 코, 여기 한 코니까 그거 따라서 쭉 빙글빙글 내가 원하는 높이만큼 뜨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쭉 V자만 따라서 뜨시면 이렇게 이제 올라가잖아요. 그래서 요거는 지금 네 단을 떴고, 이제 뭐 더 높게 뜨고 싶으시면 더 뜨셔도 되고, 이제 오늘은 네트, 새로운 네트로 뜰 거니까 바닥으로 한 네 단만 뜨고 마지막 여기 코너 와서 이제 긴뜨기를 한 단 떠줄 거거든요. 그럴 때 빼뜨기를 한번 하시고 여기서부터 이제 기둥을 세울 거예요. 긴뜨기 때는 기둥이 세 개니까 하나, 둘, 세 번 해주시고 한번 감아서 넣고 빼고 빼고 한번 감아서 넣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이거를 한 바퀴만 돌게요. 자, 한길 긴뜨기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이제 기둥 왔을 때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다 빼뜨기 높이 맞춰 주시고 이제 네트 들어갈 건데 이번에는 긴뜨기 두 번, 사슬뜨기 한 번, 긴뜨기 두 번, 사슬뜨기 한 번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기둥 세워주고 한길 긴뜨기 한 번 해주고 사슬뜨기 한 번, 그리고 하나 건너서 한길 긴뜨기 연속해서 두 번, 다시 사슬뜨기 하나 건너서 한길 긴뜨기 두 번, 이런 식으로 코너까지 가시고요. 이제 이렇게 코너 돌기 전에 한길 긴뜨기 두 번까지 해주시고 요 코너에서는 사슬뜨기 하고 한번 건너서 긴뜨기 하고 다시 사슬뜨기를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만 사-, 긴뜨기를 연속해서 한 다섯 번에서 여섯 번 이렇게 요 모서리에서만 사슬뜨기 안 하고 연속해서 다섯 번 했거든요. 그러면 여섯 번까지 하고 이제부터 다시 사슬뜨기 하나 건너서 한길 긴뜨기 두 번 네트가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면 이쪽 코너에서도 연속해서 한길 긴뜨기를 사슬뜨기 없이 연속해서 이렇게 만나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기서는 다섯 개. 하여튼 요 코너 돌 때만 사슬뜨기 안 하시면 돼요. 그래서 다시 기-, 기둥에서 만나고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면 되는데요. 기둥 세워주고 한길 긴뜨기 있는 데는 한길 긴뜨기 떠주고 사슬뜨기는 사슬뜨기로 넘어가고 다시 한길 긴뜨기 위에 두 개씩 또 사슬뜨기니까 사슬뜨기 이렇게 쭉 자기가 원하는 높이만큼 쭉 뜨시면 되는데, 지금 이거는 삼 밀리미터 실로 육 호 코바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, 열두 단 떴거든요. 뭐 좀 더 길게 하고 싶으면 좀 더 길게 하셔도 되고, 이렇게 뜬 다음에 끈을 따로 떠서 연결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원하는 높이만큼 뜨신 다음에 요만큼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요만큼만 끈을 뜰 건데, 짧은뜨기로 일단 끊지 마시고 기둥 한번 세워주시고 짧은뜨기로 고기 원하는 끈 만들 위치까지 가주시고, 여기서 돌려서 이제 끈을 만들 건데 기둥 하나 둘. 지금 보시면 이렇게 빙빙 돌 때는 한길 긴뜨기 뜰 때 기둥을 하나 둘 세 개를 했거든요. 그거는 여기 한번 만나주려고 빼뜨기 하려고 세 개를 한 거고, 이렇게 일자로 올라갈 때는 한길 긴뜨기 때 기둥을 두 번만 세우시면 돼요. 빼뜨기를 안 하니까 두 번만 세워주시고 바로 밑에 코 한길 긴뜨기 두 번, 그러니까 여기 밑에랑 맞춰서, 그리고 사슬뜨기 하나 건너서 사슬뜨기 하시고 하나 건너서 한길 긴뜨기 두 번, 사슬뜨기 하나 건너서 한길 긴뜨기 두 번, 그리고 또 돌려서 기둥 두 번만 세우시고 바로 밑에, 그러니까 요 한길 긴뜨기 위에 코 거기다가 한번 해주시고 그 옆에 한번, 그리고 사슬뜨기 건너서 두 번, 사슬뜨기 건너서 두 번.
이런 식으로 하면은 밑에랑 똑같이 이렇게 올라가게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 요렇게 쭉 한쪽은 길고 한쪽은 짧게 뜰 거거든요. 사슬뜨기 두 번 하고 바로 밑에 코에 한 번, 두 번, 그리고 짧은뜨기, 아니 사슬뜨기, 한길긴뜨기 두 번 이렇게 쭉 한번 떠볼게요. 자, 이렇게 열일곱 단 뜨고 반 접은 다음에 사슬뜨기 한번 해주시고 고기 첫 코에 넣고 여기 뒤편 똑같은 위치에 첫 코에 넣어서 짧은뜨기 같이 얘랑 뒤에 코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. 그럼 사슬뜨기 했던 데는 사슬뜨기 했던 데 같이 긴뜨기 첫 번째 코, 첫 번째 코끼리 만나고 두 번째 코 사슬뜨기, 긴뜨기 두 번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끊지 않고 이쪽으로 와서 다시 끊지 않고 한 코에 하나씩 사슬뜨기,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. 여기 똑같은 위치 여기까지 오셔서 여기서 다시 끈, 이제 짧은 끈 기둥 두 번 세워주시고 한길긴뜨기 두 번, 사슬뜨기 한 번, 하나 건너서 긴뜨기 두 번, 사슬뜨기 하나 건너서 긴뜨기 두 번. 그럼 또 이렇게 똑같은 위치에 네트가 생기니까 그걸로 또 쭉, 이번엔 짧은 끈이니까 한 열한 코? 열한 단? 열한 단 정도 뜰게요. 자, 이렇게 짧은 쪽은 열한 단만 떴거든요. 그러면 또 얘를 만나서 짧은 뜨기로 연결해야 되니까 사슬뜨기 한번 해주고 똑같은 위치 여기, 그리고 얘랑 같이 만나서 짧은 뜨기. 그러면 돗바늘로 마지막에 연결 안 해주고 이음새 없이 한 번에 쭉 가방부터 끈까지 할 수 있어요.
따로 떠서 꼬매셔도 되고 이렇게 연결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으니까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여기서 옆구리 옆에 코너까지 한 번 더 짧은뜨기 떠주시고 여기서 빼뜨기로 끝낼게요. 빼주신 다음에 얘 이렇게 다 처리해 주시고 이렇게 끈이 한쪽은 길고 한쪽은 짧게 나오면 이렇게 껴서 요즘 많이 드시죠? 이렇게 드시면 여름에 시원하게 가볍게 들을 수 있는 네트 모양 가방 한번 떠봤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